당뇨 환자 90%가 모르는 췌장과 당뇨에 모두 좋은 음식 5가지. 여러분은 췌장이 혈당 조절의 90%를 담당하는 천연 인슐린 공장인 걸 알고 계신가요? 더 충격적인 건 당뇨 진단 시점에 이미 췌장 기능이 50%만 남아있고 매년 18%씩 더 나빠진다는 사실이에요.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. 췌장과 당뇨에 모두 좋은 음식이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번 터치하면 건강과 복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 양배추, 비타민 U가 최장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. 즙으로 마시면 효과가 두배에요두 번째 브로콜리, 최장암 예방 1위 채소, 설포라판이 최장 베타세포를 보호합니다. 살짝 데쳐 드세요. 세 번째 시금치, 마그네슘이 풍부해 인슐린 분비를 도와줍니다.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해요. 네 번째 케일, 캠페롤이 최장암을막고 항산화 성분이 최장을 회복시킵니다. 다섯 번째 체리, GI 지수 21호 혈당 걱정 없고 안토시아닌이 최장염증을싹 잡아줍니다. 이 다섯 가지만 꾸준히 먹어도 죽어가는 췌장이 다시 살아납니다. 하지만 음식만으론 한계가 있으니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생활습관도 함께 실천하세요. 건강한 최장으로 당뇨를 이겨내세요.